안녕하세요, 이영민썬팅입니다. 오늘 시공한 차량은 테슬라Y 차량으로 썬팅, PPF, 유리막 코팅 맡겨주셨습니다. 유리막 코팅 2액형으로 내구성 10년 가는 제품 시공해 드렸고요. 이렇게 2액형으로 경화되는 제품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전면 비전 필름 35%, 열차단 99% 나오고요. 측후면 15% 시공하였습니다. 시공은 깔끔하게 잘 되었고요. Shaving 한 번에 시공해드려서 오차 없이 시공해드렸습니다. 오차 없죠? 측면, 후면 모두 시공 잘 되었습니다. 시인성 깔끔하죠? 전면 시인성 35% 시공하였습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